형님 잘 부탁합니다. 다시 형님은 가만히 계세요. 제가 다 할게요. 시작. 인사받은 대가로 형님들은 주머니에서 10,000원씩 꺼내세요. 동생들 주세요. 돈 10,000원도 안 갖고 온 것들은 언니도 형님도 아니에요. 씨. 안 주려면 인사를 일어나서 벌떡 해 빨리. 오늘 보니까 가난한 것들만 다 왔구만. 그럼 동생들이 10,000원 줘보라. 자존심 상하게. 10,000원 줘보라. 10,000원. 앉으시기 바랍니다. 따라합시다. 인사가 만사다. 시작. 인사가 만사다. 이게 예의범절입니다. 우리 강사로 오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우리가 예의범절입니다. 우리 한국웃음치료연구소가 잘 나가는 기관이냐 못 나가는 기관이냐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한번 물어봅시다. 우리 연구소는 잘 나가요 못 나가요?
잘 나가요.
강하요 건강해요?
건강해요.
뭘 보고요?
네? 여기 오신 분들
뭘 보고? 그런 헛소리 그만하게. 위에 가지 말하지 말고. 뭘 보고 우리 연구소는 잘 나가요, 강 선생님? 아, 김 선생님. 저를 보고요? 강 선생님 뭘 보고 우리 연구소는 잘 나가는 것 같아요? 지금 저분이 강의 3개 연속 오고 있는 분이거든요. 뭐 때문에 잘 나갈까? 여러분 잘 나가기 위해서는 이 리더십이 좋아야 됩니다. 연구소에. 리더십이 뭘까요? 이구동성. 시작. 이구동성. 문 한 번씩 띄워볼까요?
이
이질적인 구성원들이 동일한 목적을 위해서 성사시켜놓은 프로그램, 요게 리더십이란 말이에요. 오늘 오신 분들은 다 달라요. 사람, 과정, 환경, 배경, 조건, 가치, 철학, 이념, 목적, 목표가 전부 다른데 동일한 목적. 어떤 목적으로 오셨나요? 강사 되려고. 이왕이면 잘 나가는 강사, 돈 많이 버는 강사, 그리고 가치가 실현되는 강사. 이걸 위해서 불편한 자리, 낯선 자리, 어색한 자리에 함께 모이셨다. 그래서 이 리더십이 잘 구축이 되려면 뭐가 좋아야 될까? 이것이 인사가 만사다. 적재적소에 강사를 쓸 수 있는 능력. 한번 우리 조 대표님 얼굴 한번 보세요. 여기. 얼른 봐, 얼른. 조 대표님 좋아 안 좋아?
좋아요.
한번 인사해봐. 조 대표님 사랑해요. 시작.
조 대표님 사랑해요.
제가 보니까 두 명이 안 하네. 두 명은 언제든지 개새끼 될 사람들이야. 언제든지 나갈 사람들이야. 강사는 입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배울 게 다 배웠다 싶으면 하산을 지 마음대로 합니다. 그리고 하산에서 자기 일상을 펼쳐나가면 되지만 꼭 내려가갖고는 산 위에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막 찌릅니다. 저 새끼들은 나쁜 새끼들이라. 여기에 인사가 만사래. 그러니까 사람을 잘 쓰는 능력. 예를 들어 조 대표님의 성향에 따라서 강사진이 바뀌어요. 구성원이 바뀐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 대표를 선택했다. 한국 웃음치료연구소 선택했다. 이것이 여러분이 선택한 인사권이라면 조 대표님은 조 대표의 역량에 따라서 강사진을 배치하는 능력. 이게 인사가 만사답니다. 그래서 적재적소에 사람을 쓰는 능력을 가장 중요시하죠. 방금 여러분이 인사했던 것은 예의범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.
여기도 똑같죠. 인사가 만사다. 이 단결되고 화합되는 모습. 이 두 개가 잘 되어야 연구소가 잘 나가는 겁니다. 한국웃음치료연구소는 2003년도에 시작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관이 됐어요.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한번 웃음이라는 단어를 찍어보면 100개가 넘습니다. 기관이. 그런데 그 중에서 1년에 4차례 이상, 분기에 한 번 정도 웃음 자격이나 이런 걸 하고 있는 기관은 10군데가 채 안 돼요. 그만큼 이 자격과정을 하는 것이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. 왜 그럴까? 첫 번째, 강사진이 좋아야 됩니다. 여러분이 가서 보니까 강사가 좀 못해. 실력이 떨어져. 그러면 바로 떠나는 거예요. 두 번째는요, 시스템이 좋아야 됩니다. 이걸 이끌어낼 수 있는 전체적인 전반적인 시스템을 갖추지 않으면 이런 자격과정을 못해요. 세 번째, 장이 서야 됩니다. 마케팅 능력이 탁월해야 됩니다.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연구소들이 들어왔다가 없어지고 들어왔다가 없어지고 명맥만 유지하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은데, 여러분들은 전국 10등 안에 들어오는 기관과 함께 이 교육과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옆 사람 얼굴 보시고 인사합시다. 다행이다, 다행히. 시작. 근데 보통 보면 지금 광주에서 오신 분한테 제가 바보라고 했던 이유가 모든 교육은 지금까지 서울에서 이루어졌어요. 서울에서. 근데 사람들이 영악해지고 이기적이 되다 보니까 이제 안 와요. 인천에서 오신 것은 정말 대단한 결단입니다. 이부 망천의 도시 아닙니까? 이혼하면 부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. <laughs> 내가 한 말이 아니라 자한당에서 한 말이요. 재밌는 것은 인천 사람들도 여기 서울 오라가면요, 어떻게 여기까지 가냐고. 인천 사람들이 제일 깝깝한 사람들이 원래 교육한테는. 이게 내가 보면 인천 출신 강사가 별로 못 봤어요. 제 느낌에. 중요한 것은 오늘 제천에서 오시고 진천에서 오시고 광주에서 오셨어요. 그다음 통영에서 오셨고. 한번 인사합시다. 미친놈들. <laughs> 지구동네 옆에 가면 될 것을 뭘 여기까지 오냔 말이에요. 저희 기관이 그걸 실현해버렸어요. 부산, 대구, 울산, 광주, 대전, 광역도시 5개. 그리고 포항, 창원, 구미,